호세아 1장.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하나님의 메시지다. 이는 유다왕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의 통치기간 중에 그에게 임했다. 이 시기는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다스리던 때이기도 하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하신 첫 말씀은 이러하다. 너는 창녀 하나를 만나 그녀와 결혼하여라. 그리고 그 창녀에게서 자식을 낳아라. 이 나라 전체가 사창가가 되어버렸기 때문이다. 나라 전체가 나 하나님에게 부정을 저지른 창녀들의 소굴이 되어버렸다. 호세아는 그렇게 했다. 그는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택했다. 고멜은 임신하여 호세아의 아들을 낳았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셨다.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고 하여라. 머지않아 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에게 저지른 대학살에 대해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왕국과 샘을 끝낼 것이다. 값을 치를 날이 다가오고 있다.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과 화살들을 다 부서뜨리고 그것들을 땔감으로 삼을 것이다. 고멜이 다시 임신했다. 이번에는 그녀는 딸을 낳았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셨다. 그 아이의 이름을 자비를 못 얻음이라고 하여라. 나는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말만 들어도 신물이 나기 때문이다. 내 자비는 동이 났다. 이제 더 이상의 용서는 없다. 하지만 유다는 다르다. 그들에게는 계속 자비를 베풀 참이다. 내가 그들을 구원할 것이다. 그들이 구원받는 것은 그들의 군대나 군대, 그들의 군비나 군대, 말과 사람의 힘 때문이 아니다. 오직 그들의 하나님 때문이다. 자비를 못 얻음이 젖을 떼자 고멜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 아이의 이름을 아무것도 아닌 자라고 하여라. 너희는 내게 아무것도 아닌 자들이 되었고 나 하나님도 너희에게 아무것도 아닌 하나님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장차 이스라엘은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 그 수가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될 것이다. 전에 아무것도 아닌 자라고 불렸던 바로 그곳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귀한 자로 불리게 될 것이다. 유다의 모든 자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들이 한 백성이 되어 함께 모일 것이다. 그들은 한 사람을 그들의 지도자로 세울 것이다. 그 무엇도 그들을 막을 수 없으리라. 그들은 이스라엘에서 위대한 날을 맞을 것이다. 2장. 너희 형제들의 이름을 하나님의 귀한 자로 고쳐 불러라. 너희 자매들의 이름을 자비를 얻은 자로 고쳐 불러라.
너희 어머니를 법정으로 끌어내라. 그녀를 고발하여라. 그녀는 더 이상 내 아내가 아니고 나는 더 이상 그녀의 남편이 아니다. 그녀에게 창녀처럼 입고 다니지 말라고, 가슴을 전시하고 다니지 말라고 전하여라. 그녀가 내 말을 따르지 않으면 나는 그녀의 옷을 다 빼앗고 갓 태어난 아기처럼 완전히 발가벗길 것이다. 그녀의 피부를 바싹 마른 가죽처럼 만들고 그녀의 몸을 황량한 불모지와 사막에 쌓여있는 뼈 무더기처럼 되게 할 것이다. 하나같이 사창가에 태어난 그녀의 자식들도 나는 다 저버릴 것이다. 사실을 똑바로 보아라. 너희 어머니는 창녀였고 사생아들을 낳았다. 그녀는 말한다. 나는 내 애인들을 찾아갈 거예요. 그들은 내게 포도주를 건네고 만찬을 베풀어 줄 거예요. 옷을 입혀주고 어루만지며 향수를 뿌려 치장해 줄 거예요. 그러나 나는 그녀를 꼼짝 못하게 만들 것이다. 그녀를 엉겅퀴의 밭에 던지고 막다른 뒷골목에 내다버릴 것이다. 그녀는 애인들을 사냥하러 나서겠지만 하나도 건지지 못할 것이다. 위를 보나 아래를 보나 하나도 낚지 못할 것이다. 그제야 그녀는 말하리라. 남편에게, 내 첫 남자였던 그에게 돌아가야겠어요. 이렇게 사는 것보다 그때가 훨씬 나았으니까. 그녀는 몰랐다. 그동안 그녀에게 포도주를 건네고 만찬을 베풀며 아름답게 단장시킨 이가 다름 아닌 나였다는 것을. 그녀가 광란의 바알 파티에서 허비해버린 그 세련된 옷과 보석들을 건넨 이가 다름 아닌 나였다는 사실을 말이다. 나는 곧 그녀를 재판에 불러낼 것이다. 포도주도 만찬도 이제 끝이다. 실크 속옷도 가운도 다 지난 이야기다. 나는 그녀의 음부가 노출되게 만들 것이며 그녀 곁에서 하룻밤 애인 행세하던 자들도 그녀를 돕지 못할 것이다. 이제 파티는 끝났다. 내가 다 멈추게 할 것이다. 광란의 주말, 성스러움과 거리가 먼 축제일들을 모두 멈추게 할 것이다. 그녀가 화대받아 산 것들이라고 자랑하던 사치스런 정원과 화려한 분수들을 내가 다 부서뜨릴 것이다. 그것들은 들개나 들고양이가 와서 먹을 것을 찾는 쓰레기 더미가 될 것이다. 나는 난잡한 종교에 탐닉한 그녀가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다. 육욕을 쫓는 바알 숭배, 그에 따르기 마련인 그 모든 난잡한 성생활, 나는 안중에도 없이 한껏 꾸미고 남자들을 쫓아다닌 일에 대한 대가 말이다. 하나님의 메시지다. 이제 내가 하려는 일은 이것이다. 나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려고 한다. 그녀를 다시 광야로 데려갈 것이다. 우리가 첫 데이트를 했던 곳으로. 나는 거기서 그녀에게 구애하며 장미 꽃다발을 선물할 것이다. 비탄의 골짜기를 희망의 땅으로 바꾸어 놓을 것이다. 그러면 그녀는 어린 소녀였을 적 그랬던 것처럼, 막 이집트에서 나왔을 적 그랬던 것처럼 나를 대할 것이다.
계속 이어지는 하나님의 메시지다. 그때는 네가 나를 서방님 하고 부를 것이다. 다시는 나를 주인님이라 부르지 않을 것이다. 나는 비누로 너의 입을 깨끗이 씻기고 입가에 묻은 더러운 거짓 신들의 이름을 말끔히 지워 다시는 내가 그 이름들을 속삭이지 않게 할 것이다. 또 너와 들짐승과 새와 파충류들 사이에 평화 조약을 체결하고 모든 전쟁 무기를 모조리 없앨 것이다. 생각해 보아라. 짐승과 악당들로부터 괴롭힘 당하지 않는 삶을. 나는 너와 결혼해 영원히 같이 살 것이다. 영원히. 나는 사랑과 애정을 가지고 너와 정식으로 결혼할 것이다. 그렇다. 내가 너와 결혼하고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며 내가 떠나도록 내버려 두지도 않을 것이다. 너는 참으로 내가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바로 그날에 내가 응답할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메시지다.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할 것이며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에 응답하고 그것들 모두는 이스라엘에 응답할 것이다. 나는 그녀를 좋은 땅에 심어 자비를 못 얻음에게 자비를 베풀 것이다. 아무것도 아닌 자에게 너는 이제 내게 귀한 자라고 말해주고 그는 내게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말할 것이다. 3장. 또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셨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여라. 네 아내를 다시 사랑하여라. 지금도 최근에 사귄 남자와 침실에 누워있는 네 아내, 너를 속이는 네 아내를 말이다. 하나님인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듯 그녀를 사랑하여라. 마음 내키는 대로 온갖 신들과 놀아나는 그들을 내가 여전히 사랑하듯 말이다. 나는 그렇게 했다. 그녀를 되찾기 위해 큰 돈을 지불했다. 종 하나를 살 수 있는 돈을 들였다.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이제부터 당신은 나와 같이 살 것이오. 몸을 파는 일, 여러 남자들과 놀아나는 일은 이제 끝이오. 당신은 나와 같이 살고 나는 당신과 같이 살 것이오. 이스라엘 백성은 오랜 시간을 안정과 보호 없이, 종교와 위로 없이, 경건과 기도 없이 살게 될 것이다. 그때가 되면 그들은 돌아올 것이다. 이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하나님과 그들의 다윗 왕을 찾아서 돌아올 것이다. 연단받은 그들이 돌아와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 것이다. 그분이 주시는 온갖 좋은 선물을 받아 누리면서 그분의 사랑 이야기의 결말을 맞을 준비를 할 것이다. 아멘.